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현서숙 서예이론 강의 제20교시 서법 백문백답 오늘 24번째 신마규 장두호미. 그 잠두연미하고 틀립니다. 안진경의 잠두연미하고 틀리고, 장두 그러니까 머리를 감추고 호미 꼬리를 보호하고 장두호미. 제가 그 이제 앞으로 원래 금요반은 이걸 이제 서법 백문백답을 강의하는데, 토요반은 원래 제가 광예주 쌍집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했는데 토요반 너무 어려워. 아무리 봐도 광예주 쌍집이. 그래서 이제 토요반은 앞으로 이제 서예 용어를 갖고 하려고 그래요. 서예 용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걸 좀 여러분들이 장두호미도 아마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 서예 용어는 좀 정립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토요반은 이제 서예 용어로서 계속 해나가고, 이제 우리 금요반은 그냥 서부 백문백답으로 나갑니다. 오늘 장두호미가 뭐냐? 장두호미. 장두호미란 용필의 한 방법을 말한다. 채용은 구서에서 장두, 머리를 감춘다는 거죠. 장두란 붓을 둥글게 하여 종이에 대는 것으로 붓의 중심이 항상 필획의 가운데 있게 하는 것이다. 호미란 점과 획이 닿는 곳에서 힘있게 수필하는 것을 말한다. 그 수필이라는 것은 거둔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장두호미가 여러분들 이게 이제 꼭 필요한 것이, 근데 행서에서는 이게 거의 잘 안 쓰입니다. 여기 하는 건 전서, 예서, 해서. 해서도 또 이제 그 별 비친 같은 거는 여기 그다음에 해당 안 되거든요. 근데 전서하고 예서에서 많이 쓰는데, 즉 이제 우리가 이게 이제 예서다 말이에요. 예서면 요 우리 보통 역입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역입이 장두입니다. 장두. 즉 말해서 붓의 끝을 감춘다는 얘기죠. 붓 끝을. 만약에 역입 안 하고 하면 어찌 됩니까? 붓 끝만 가니까 뾰족하게 나오겠죠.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뾰족하게 나오니까 이거는 이제 장두, 머리를 감추고, 호미란 것은 예세 파책 말고 일반 획에 갔을 때 붓을 다시 거두 우리 수필하잖아요. 이거는 이제 호미, 끝을 이제 다시 원래대로 이제 되돌아온다 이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그냥 나가버리면은 끝도 날카롭잖아요. 그래서 단지 이거는 여러분들 그 장두호미란 물론 이제 글씨를 좀 부드럽게 하는 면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중봉 때문에 그래요. 중봉 때문에. 중봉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 전에 설명했잖아요. <clears throat> 만약에 방필로 이래 붓을 우리가 운용했을 때 붓이 다 펴진단 말이에요. 여기가 펴졌는데 이거 붓을 이렇게 펴진 상태를 어떻게 붓을 모으느냐 이 말이에요. 이거 모아줘야 다음 획에 갔을 때 내가 붓을 역입하면서 다시 중봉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호미란 것도 보호한다는 의미 아니고 중봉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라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장두도 이걸 뭐 붓끝을 감추는 게, 붓끝을 감추는 게 목적보다는 중봉을 만들기 위한 이 준비 동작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얘기 나옵니다. 붓의 중심이 항상 필획의 가운데 있게 하는 것이다. 즉 말해서 우리가 이제 이 핵이 이렇게 있을 때 붓끝이 항시 이걸 우리가 이론상 중봉이다 말이에요. 이론상 중봉인데 요거 이 가운데를 가게 하기 위함이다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다음에 늘 그러잖아요. 붓을 운필할 때 우리가 글씨를 여러분들 앞으로 자꾸 발전돼 가다 보면은 내가 붓에 힘 하나도 안 주고 운필했는데 그게 글씨에 힘이 나와야 되거든요. 내가 힘을 주고 하면은 글씨에 힘이 전달이 안 됩니다. 안 되고 아무 힘 없이 운필 딱 하면은 글씨에 힘이 전해지는데, 그것도 만약에 붓끝이 여기 이제 가운데 두고 이렇게 운필했을 때 그 말이지, 붓끝을 이어가면 편봉이잖아요. 여기 끝으로 가든 뭐 아래로 오든 이래 가갖고는 그냥 위에 먹칠만 한다 이 말이죠. 먹칠을 하는 거하고 내가 이거 핵에 먹을 흠뻑 머금고 가는 거하고 틀립니다. 만약에 요걸 촬영했을 때하고 이걸 촬영했을 때 흑백으로 촬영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흑백 촬영했을 때 나타난 것은 똑같은 일자단 말이에요. 일단 이거는 원이잖아요. 이거는 평면이고. 근데 사진상은 똑같은 평면으로 나타나지만 이건 실제는 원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중봉하고 우리 편봉하고 차이가, 중봉은 이러한 원의 형태로 나타나는 거고 편봉은 하면 이렇게 평면의 형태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 평면의 형태는 제가 말하는 먹칠이다 이 말이에요. 그냥 하얀 종이 위에 까맣게 칠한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자꾸 여러분들 제가 중봉 중봉 말씀드린 것은 이 중봉을 알면은 하여튼 중봉 모르면 안 됩니다. 중봉을 알아야 됩니다. 중봉을 알면은 내가 붓의 운용을 온갖 형태로 다 나타내거든요. 근데 중봉 모르면은 그냥 먹칠이죠. 사람도 경험으로 대부분 인정하였으니 만약 뼈와 근육이 드러나게 되면 병의 기운이 나타나게 되고 붓을 움직일 때 곧바로 들어가서 곧바로 나오면 반드시 힘이 없어지게 된다. 이것은 필력이 점과 핵 속에 있어야만 비로소 풍채와 정신이 나타나게 된다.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요. 여기 이제 뼈가 나오고 또 근육이 나오잖아요. 골, 근, 육, 우리 전에 얘기했잖아요. 혈, 그죠? 이 글씨에는 이걸 갖춰야 된다, 이 말이에요. 골, 근, 육, 혈을 갖춰야 되고, 이 위에 이제 여기 밑에 나오는 풍채와 정신이 나타나게 된단 말이 신과 기잖아요. 전에 그 서예 육조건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신하고 기다 말이야. 요 신기, 골근, 육혈이 서예 육조건이다 그랬잖아요. 그래 먼저 글씨에는 요 뼈가 갖추어지고 근육이 알맞게 붙고 살이 알맞게 찌고 피가 통해야 글씨에 이 필 핵이다. 핵이 갖춰야 되는 조건이에요. 거기에 다시 신과 기가 더해져야 글씨에 이제 온전한 핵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비로소 이제 풍채와 정신은 신과 기를 얘기합니다. 신과 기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필력이 점과 핵 속에 있어야만, 그런 말이 필력이라는 것은 뭐예요? 장두 호미를 했을 때 비로소 이제 글씨에 근육이 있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뼈가 있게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음악이지? 자, 장두 호미의 운필 특징은 필봉을 숨기기 위한 것이다. 필봉은 이제 붓끝입니다. 요 붓끝을 이제 봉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필봉. 필봉을 숨겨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장두, 붓끝을 감추는 게 장두라 했잖아요. 그죠? 호미라는 것은 붓끝을 다시 수필을 할 때 다시 되돌아오는 것이 호미다 말이에요. 그래서 장두 호밀 운필 특징은 필봉을 숨겨온 것이다. 마치 불에 타면 재가 되듯이 그네의 시작과 마침이 보이지 않을 것이다. 왕희지는 서론에서 제일로 모름지기 필봉을 감추어 근액을 존재하게 해야 하고 자취는 없애고 끝은 숨겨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게 자취는 없애고 끝은 숨겨야 된다. 이 말은 뭡니까? 자취는 장두다 말이에요. 끝을 감추어서 북 끝에 자취를 없애고 그 다음에 끝은 숨겨야 된다. 내가 획을 마지막 부분 수필 가서 다시 그 수필 하니까 붓끝이 좀 숨기잖아요. 숨기는 것과 똑같아요 말이에요. 그래서 수필의 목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봉을 만들기 위한 목적이고, 왜? 붓끝을 모아야 되니까. 붓끝을 모으면은 중봉을 다음 획에서 내가 운필할 때 중봉을 만들기 쉽다 이 말이에요. 이건 이론상입니다. 이론상이고. 그래서 우선은 이 중봉이라는 개념은 여러분들 일단 이론상으로라도 자꾸 접근해 줘야 돼요. 이론상으로라도 붓을 획 가운데 자꾸 가줘야, 붓이 만약에 획 가운데로 오면 먼 산 보고 가도 획이 나오잖아요. 먼 산 보고 그냥 이래 운필해도 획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붓끝이 중봉이 안 되면은 이게 붓이 어디로 갈지 모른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은 붓끝을 요거 붓끝이 가운데로 가면은 내가 이리 가도 뭐 아주 방향이 많이 틀어지면 그 방향 전환이지만 어지간한 방향 같은 경우는 붓이 이 가운데로 따라가요. 근데 이제 많이 가면은 많이 틀어지면 여기서는 이제 방향을 해야 되겠지만 그 전까지는 붓을 획 가운데로 보내면은 붓이 그 획을 만들어 간다 이 말이에요. 자, 이것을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러한 운필은 하나의 점획에도 항상 필봉을 감춰야 하며 가로획을 쓸 때는 수필에서 붓을 거두어야 하며 세로획을 쓸 때도 붓을 거두어야 한다. 파임은 항상 삼절을 하고 점과 획에서 근육이 존재하나 뼈는 감추고 붓끝을 밖으로 드러나게 해서는 안 된다. 뼈는 근육은 존재하나 뼈는 감추고 붓끝을 항시 밖으로 드러나게 해서는 안 된다. 근육은 드러난다. 일필삼절 하라니까 요즘 사람들이 이제 일필삼절에 뭡니까? 그 이제 개념으로 가다가 붓을 이제 만약에 이제 이 한획 서름 여기 가다 서고 여기 가다 서라니까 전부 이렇게 뿔룩뿔룩 튀어나와요. 획이. 이걸 근육이라 그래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맞는데 제가 전에 그랬잖아요. 안에서 붓을 멈추되 밖으로 드러나지 않게 해야 돼요. 드러나지 않게. 근데 그게 쉬울 것 같아요. 왜? 붓을 멈추면 먹이 퍼지는데?
붓 멈추면은 그냥 멈추는 게 아니고 붓을 또 이렇게 세운단 말이에요. 세우면 먹물이 쭉 내려와요. 근데 그걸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딱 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대단한 수련이 필요합니다. 그냥 이거 여러분도 하면 분명히 이렇게 뿔뿔 다 튀어나와요. 이렇게 다 튀어나와요. 근데 고수들은 했는데 이거 표가 하나도 안 나는데 뒤를 딱 보면은 그게 붓 선자리가 딱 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딱 선 게 아니고 거기 먹물이 딱 내려오거든요. 그냥 가다가 붓이 딱 선 거하고 붓을 세워서 선 거하고 틀립니다. 그냥 가다 서면은 그냥 잠시 그거는 뭐예요? 지나가다 잠깐 뭐 멈칫한 거고, 붓을 세웠다는 것은 그게 섰다는 얘기. 서고 갔다는 얘기. 근데 붓을 세우면은 먹물이 주룩 내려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흔적 없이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흔적 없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쉬면 자꾸 나오는데 빨리 빨리 해야 됩니까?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걸 제가
아니, 지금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오히려 섰다 내려올 때 붕뚝 튀어나오면 그게 근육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하려면은 빨리 섰다 와야 됩니까?
예.
아니면 어떻게 해야죠? 앞으로.
그래서 제가 이걸 표현하죠.
아니, 하면 무조건 튀어나와, 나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제가 전에 인도 요가를 말씀드렸잖아요. 요가 말씀드린 게 붓을 딱 세우면은 먹물 내려오거든요. 이걸 순간적으로 먹을 낚고 채가야 돼. 먹을 쫙 내려오는 걸 알과 동시에 얘 먹을 붓끝으로 딱 감추, 그러니까 낚고 채가야 돼.
빨리 해야 된다는 말씀 아니에요?
그 순간적으로. 그렇다고 붓 씩 지나갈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순간적으로 먹물 내려오는, 딱 서면 내려오거든요. 내려옴과 동시에 내가 붓을 그 먹을 다시 안고 가야 돼. 안고.
그 얼마나 저기 수련을 하면 그게 가능합니까?
<laughs> 그래서 그걸 제가 어찌합니까? 얼마나 수련해야지. 이 훈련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정말 고생했어요.
저는 여태까지 오히려 그 표가 나도록 사람들을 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표가 나면 안 되는 거예요. 표가 안 나야 돼.
그러면 글씨가 더 힘있게 보이고 해가지고.
아니. 그러면 좀 유치해 보여요.
그러니까요.
예.
예.
요즘은 표가 안 나는데, 그게 보면 이제, 우선은 이제 이걸 우리가 근육이라 하잖아요. 그죠? 근육이 있기 전에 먼저 뼈를 세울 줄 알아야 되거든요. 글씨 핵에 뼈를 먼저 세워야 근육이 붙잖아요. 근육이 붙어야 또 살이 붙고, 뼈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뼈 없는 우리 연체동물, 문어, 오징어는 뭐, 그 오징어는 좀 있지만 문어도 뼈가 없으니까 흐느적거리잖아요. 근데 뼈 있는 생선은 빳빳하잖아요. 근데 우리 글씨 나타낸 것은 문어처럼 그런 핵을 나타내야 되거든요.
예.
뼈 없이도.
뭐 뼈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뼈를 만드는 게 이게 이제 중봉이에요, 중봉. 그 중봉을 알면은 그 뼈는 절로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뼈가 되면은 그 근육을 붙일 수 있고, 근육이 있어야 이게 움직이잖아요. 얘 움직이는 게 근육이 움직이지 뼈는 못 움직이거든요. 살도 못 움직이고, 오로지 움직이는 근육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근육을 만들려면은 아까처럼 그래 하되 그때 표가 안 나야 된다 이 말이죠. 표 안 나게.
선생님, 근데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예, 말로 표현 안 되죠.
뼈가 뭔지 근육이 뭔지 그 서예 6대 조건은 있는데 아무 사람 피는 뭐고 살은 뭐고 뼈는 뭐고 그거를 다 이해가 안 돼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좀 세월이 지나야지. 내가 아무리 설명해줘도, 예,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조금 철이 더 들어야 돼.
그래서 이 예술가는요, 참 부단한 노력이 있어야 되겠지만, 그 이전에 그 자기 내면 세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자기 내면 세계. 그러니까 자기 내면 세계를 볼 수 있어야 내가 뭘 들고 내가 그걸 나타낼 수 있거든요. 근데 아무 없이 뜻없이 뭐 글 있다 이래 쓴다 이러면은 그거는 그냥 그 칠밖에 안 돼요. 재령이 시조할배 비문 쓰면서 몇 개월입니까? 몇 개월째 안 쓰다가 그러다 이제 쓰려고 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누구 뭐 글 쓴다 이러면 제가 그분 입장이 돼야 되거든요. 만약에 뭐 적었을 때도 제가 이제 소속회장이 내 속으로 이제 불러야 돼요. 불러가지고 어떻게 글을 표현해내자면, 그러면 이제 소속이 내 내면 세계 들어오면은 내 내면하고 이제 만나면 이제 붓이 그쪽으로 전해지거든요. 이제 여러분 아마 이해가 안 됩니다. 안 되는데. 그럼 묘한 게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그 이제 앞전에 그랬었어요. 소송이 아마 이번엔 내가 한글 판본체 원필하고 광개토 대왕비, 광개토 대왕비가 원필이거든요. 그래서 광개토 대왕비하고 한글 판본체 원필로 해서 글 쓸 겁니다. 그래 준비를 했어요. 했는데 붓이 안 잡히는 거예요. 이제 붓이 안 지어져요, 손에. 줄은 꺼난 지 벌써 2달 넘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빨리 쓰기는 써야 되는데, 비석 세운 날짜는 잡아놨고, 그래서 쓰기는 써야 되는데, 소사님이 원래 말이 안 되냐, 이거 도저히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날 이제 불현듯이 이제 시조공 할배가 이제 보이더라고요. 보이면서, 그래 붓을 딱 잡으니까 이제 딱 써지더라고요. 써지는데, 그래서 여러분 오래 공부하다 보면 그런 시절이 옵니다. 저 글 쓸 때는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냥 이래 저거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안에 저거지만 저런 거는 이제 글자 많으니까 중간에 한 자 틀려보면 다시 써야 되잖아요. 정말 저는 하여튼 뭐랍니까, 집중을 떠나가지고 그냥 놔야 돼요. 놓고 이제 그 원본 이제 이런 것이면 옆에 딱 놓고, 저는 그걸 다시 세로로 다시 요걸 편집을 했어요. 해가지고 5자씩 딱딱 줄을 그건 앞에 여러분 제가 참고하세요. 글 쓸 것이면은 두 주면 두 자 아니면 저는 그 이제 5자 줄을 딱 긋고 5자씩 딱 긋고 한 자 딱 쓰고 5자 딱 쓰면은 맞는 거 그 이제 한 자 쓰고 확인해야 돼. 쓰고 그 다음 줄을 쫙 그어요. 또 그 밑에 또 쓰고 줄을 쫙 긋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1400개 썼는데 뭐 한 30분 쓴 것밖에 안 돼요. 뭐기는 이게 다 써졌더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쓴지 몰라요. 붓이 어떻게 썼는지. 그 회장님, 저 이번에 먹을요. 제 그 아는 스님이 제보고 그 고매원 오성먹을 그게 한 50만 원 갑니다. 먹이. 그걸 제보고 주더라고요. 이번 처음 썼습니다. <laughs> 처음 써가지고. <laughs> 아, 역시 먹 좋아요. 먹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항시 여러분 앞으로 작품 할 때는 종이 제일 좋은 거, 먹 제일 좋은 거, 벼루 깨끗이 씻고, 물은 항시 생수 받아 하세요. 생수 받아야 됩니다. 수돗물하고 틀립니다. 생수도 산에 사는 계곡물이 최고입니다. 계곡물이 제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바위에서 나는 물이고, 그렇듯이 그런 식으로 이제 딱 준비해 가지고 먹을 항시 하루 전에 딱 이렇게 갈아놓고 그 다음날 딱 쓰면 이제 수분이 어느 정도 조금 날아가거든요. 수분은 이제 내보내고, 꿀 키워야 알겠지만 벌들이 밤새 날개질 하는 게 꿀 온게 수분 없앤대, 수분을. 그 때문에 밤새 날개질 한대, 수분 없앤다. 그래서 먹 갈아놓고 딱 놔놓으면 이제 밤새 수분이 어느 날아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붓이 잘 받아줍니다. 그러면 이제 축, 뭐, 어느 때 쓴지 모르고 보면 다 써져 있어요. 제가 하루에 제일 글자 많이 쓴 게 6,000자까지 한번 써봤고, 그거는 행서고, 행서인데, 예서는 24폭 병풍을 2,000 몇 자죠. 그걸 하루에 다 썼어요. 24폭 병풍을.